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스윙이라고, 김스윙이라고, 김스윙이라고 합니다.
You what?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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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짐승이라고, 아, 아 아니, 아, 김스윙이라고 합니다. 하, 앞에서 영상 보셨죠, 여러분? 자동자막 저 녀석이 저를 짐승으로 만들었습니다. 야, 이거 꼬부기에 이어서 이거 뭐 또 짐승. <laughs> 아, 이거 없어가지고 진짜. 여러분, 이것은 엄연히 저에 대한 선전포고이자 인신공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감히 너까짓 게 날 길들이겠다고? 어디 한번 해보시지. 그 발음으로 말이야.
하... 저는 이 녀석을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기필코 이 녀석을 길들여서 절대 발음의 타이틀을 쟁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멍청한 옴닉 녀석, 이 녀석에게 인류의 강인한 의지의 맛을 보여주겠다.
경고, 중이병 치사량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번 시간에 했던 테스트를 끝내고 인터넷에서 발음 연습 문장으로 검색해서 나오는 문장들을 가지고 도전을 해볼 겁니다. 오늘 도전할 문장 개수는 짧은 문장 세 문장, 긴 문장 두 문장으로 총 다섯 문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혀를, 혀를 마사지 해줘야 돼. 송곳니로. 아, 아, 이, 우, 에. 이거 있잖아요. 얼굴이 못생길수록 효과가 제일 크다. 아, 이, 우, 으, 아우. 입을 제대로 풀어줘. 한번 이제 일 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이 문장은 되게 클래식한 거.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이건 굉장히 클래식하죠. 어, 다음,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학 박사님이시고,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학 박사님이시고, 아, 또 또 또 또 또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학 박사이시고 여기 계신 이분이 백법학 박사이시다. 빠르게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출력하는 것만 잘 나오면 돼요. 닭 발바닥은 싸움 닭 발바닥이 제일 크고 밤 발바닥은 쌍밤 발바닥이 제일 크다. 오케이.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 봄 벚꽃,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 봄 벚, 아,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 봄 벚꽃놀이보다 밤 봄 벚꽃놀이이며 춘천 공작창 창장은 편창장이고 평촌 공작창 창장은 황창장이다.
네, 오케이. 베를린 필 비올라 단원인 울리 크레롤라는 크레, 크레롤라 베를린 필하모닉 새 지휘자 카렐 페트렌코와 왕밤빵, 탄산수, 켄터키 프라이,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을 먹고 표트르 일리치 차이코 차이 하, 와. 아이, 이름이 다 이상, 이름이 다 어려워. 표트르 일리치 차이코프스키, 드미트리 쇼스타노비치가 작곡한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 발음 테스트 영상을 찍고 나서 거진 한 일주일이 지났는데 <laughs> 이제야 채점을 좀 해봅니다. 그렇게 선전포고를 해놓고서 드디어 채점을 봤는데 어떻게 됐는지 아무튼 저도 되게 궁금하네요. 아직 이거 처음 본 거라서 방금 올렸습니다. 지금 올려놓은 상태고요. 아직 자막은 켜놓긴 했는데 내가 지금 오비에스 촬영을 안 하고 있구나. <laughs> 잠시만요. 아, 이거 다시 해야겠다. 아, 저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까먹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모든 준비가 완료가 됐고요. 반드시 길들이겠다고 제가 발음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됐을지 지금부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자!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laughs> 이번 컨텐츠 망했다. <laughs> 야, 미치겠다. 전장이라고? 와, 이거, 이거 어떡하지? 컨텐츠 망했는데. <laughs> 아니, 나 처음부터 이럴 줄 몰랐지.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laughs> 아, 이거 곡은 그렇다 치자. 솔직히 곡은, 아, 이것도 좀 <laughs> 할 말이 없네. 이게, 이게, 이게 원망을 떠나서 그냥 웃겨요, 그냥 이제. <laughs> 자, 다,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다음 거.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학 박사이시고
<laughs> 예, 숫자로 나오네 이거. <laughs> 예, 숫자로 나와. 이거 인정합시다. 솔직히 이다 이다 발음이 똑같잖아요. <laughs> 이게 숫자로 나올 줄 몰랐네 이게. 와.
여기 계신 이분이 백법학
여기도 여기에서 이 분이래. 이, 이, 이 분이.
박사이시다.
예, 괜찮죠? 숫자 빼곤 다 괜찮아요. 다음 거 한번 봐볼게요.
닭 발바닥은 싸움 닭 발바닥이 제
닭 발바닥. 싸움 탁 발바닥. <laughs> 진짜 이게 탁 이걸 진짜 <laughs> 이걸 다다다다. 오, 진짜 왜 이렇게 이러는데 왜 왜 뭐 내가 뭘 잘못했는데. <laughs> 아, 이것도 문제야. 구단 발바닥이래요. 구단 발차기를 해버릴까 보다 진짜. <laughs> 쌍방 발바닥이래 또 그 와중에. 이거 쌍방 마가실인가요? 내가 발음 못한 것도 있고 뭐 이 자식이 발음을 제대로 못 알아듣는 건지 이거 여러분들이 좀 판단해보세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냐고. 다음 거 가볼게요. 다음 거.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 봄 벚꽃놀이보다 밤 봄 벚꽃놀이이며.
벌써 망했어. 예, 오늘 <laughs> 벌써 망했네. 단 한 문장도 제대로 해석을 하는 게 전혀 없어요 지금. <laughs> 낮 본 벚꽃놀이 <laughs> 밤 봄 본버 본버 <laughs> 본버는 뭔데?
춘천 공작창.
춘천은 또 왜 나와? <laughs> 아, 춘천 맞구나. 아, 춘천 맞구나. 아, 내가 너무 지금, 아, 나 충격이 말이 아니라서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편창장이고 평촌 공작창 창장은 황창장이다.
천장이네 또. 아, 어지러워. 아, 마지막이거든요 이제. 하, 네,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아, 일단 뭐 진 거는 둘째치고 이게 애초부터 얘랑 뭐 싸운다 뭐 이런 걸 하면 안 됐어. 내가 보기에는. <laughs> 정말 이거를 유튜브 영상 중에서 정말 오차 없이 제대로 된 자막을 보내주는 영상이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 전 진짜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 최대한 진짜 발음 열심히 했거든요. 내 인생에서 이렇게 발음 열심히 해본 적은 정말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로. 이거 발음하면서 너무 어지러웠다니까? 근데 지금 더 어지러워. <laughs> 지금 결과가 너무 처참해서 제대로 발음을 분석해준 게 하나도 없네요. 어떻게 된 게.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뭐 끝내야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문장을 만들어서 이 차전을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야, 이게 <laughs> 너무 배고파요 지금.
어림없는 소리.
<laughs> 점심도 안 먹고 지금 평가하고 있는데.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